생존자 캐릭터가 나와야 돼, 개성이. 나 해, 아니, 나 오두막. 응?
<gasps> 사도다, 쉣.
사돈데?
따라올 것 같은데? 따라온다. 선지자한테 가려나? 선지자한테 간다.
응,
이 층 어그로.
응.
아, 졸라 무서워. 만들어놔야겠다. 아, 슈퍼 바로 부시네? 안 부신다. 헤헤헤헤. 게이득. 고양이 피했나?
왜 고양이를 안 쓰는데?
방금 썼는데? 안 썼나?
아, 그래?
나이스, 잘하네. 갑자기 막 옆에서 플래시금 써가지고 막 그만치만 않으면 되겠다. 오 초마다 텔을 써? 인간시자? <laughs> 신기하네. 텔이 뭘까?
사도는 무조건 텔 될걸?
일단 슈퍼지였고. 선지자를 버렸는데? 텔.
이걸 나한테 텔 준다고?
와우. 이게 끝난 게 용병권 줄 알았나 보다. 이게 왜 안 만들어지냐? 이게 원래 안 만들어지나?
야, 이거 오두막 팔십이거든?
쉣. 갑자기 나한테 오는데?
힘들어, 짝짓
망했는데?
짝집에 누구 있냐?
헤헤헤. 에이두. 오! 존나 잘하네? 오, 존나 빨라. 아헤이. 고양이 찾나? 문대원처럼 고양이 찾냐, 바로?
아니, 안 참, 진짜.
깼다, 이거는.
응.
어, 이걸 이렇게 따라?
더블? 야, 니 찍어.
아, 잘했네.
아, 오케이. 카우보이 커버하는 거 같은데?
어, 꺼무이 왔어. 가나? 아, 근데 이거 안 되겠다.
보수?
어? 되겠는데?
어, 어이,
나이스. 잘해. 기어가야겠다. 나이스. 한 번도 안 안고, 어? 한 대 맞았다.
어, 뭐지?
어?
오!
아, 오! 오, 잘해. <laughs> 오, 잘해. 아, 아, 스턴 먹였다.
아, 근데 나 안 된다.
이건 안 돼. 그냥 살려야겠다.
어디가 구할게? 같이 가야겠다.
스턴이 아니라 그거. 침묵.
이제 구공강이란 말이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텔. 라스트 하나 빨리 잡으면 되겠다.
여기?
셋이 돌리자, 이거.
응. 쟤는 어디가?
아, 그냥 해독하지. 아, 근데 뭐 커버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포탈이랑 전차를 씹어? 너 굴러갈 때 무적이어서 그런가? 어, 굴러가는 상태로 포탈을 탄다고? 대박인데? 생존자도 좀 이제 메리트 있는 걸로 나왔으면 좋겠다. 개사기보다는 쓸만한 거? 첫 세트에서도 쓸만한 거? 이게 첫 세트에 쓸만한 게 너무 고정돼 있어. 안 되게 간다?
응?
출연해야겠다. 포탈을 어디에다 깔아주지? 여기?
어이씨. 털거 없거든?
여기랑 여기. 나이스. 나이스 보잉. 아, 잘해, 애들. 왜 이렇게 잘하지? 요즘 팀원이 너무 좋은데?
해안가 다는 중?
팀원 머리에 뭐 안테나가 달려있냐? 뭐야, 이거. 와이파이야? 나간다?
응.
저번에 다운받은 거. 이스케이프. 이스케이프 뭐였지? 마리?
말이 이 층 젠이야?
아니, 이지. 이지에서 성벽 갈걸? 기계공학으로 같은데? 갑자기 왜 이래, 이래.
현재형 그레텔 말고.
삼지 왔다, 삼지 왔다.
예. 천막 쪽 가면 말 좀.
사지점에서 천막 간다.
어쩌야지.
말이 느낌이 있다.
맞아?
존나 무서워.
아이, 왜 자꾸 왜 이래 이거. 프레임 졸라 떨어져. 어? 어? 아우. 아우.
이게 뭔 소리를 해?
졸라 걸려.
오케이. 나 플래시 있어.
아, 봉이 썼어야 되는데.
나이스 봉이 소리. 오케이.
플래시 각을 안 준다면? 아, 늦었네.
잘한다. 잠깐만, 이거 기기공 가지는 거.
아, 근데 이거 막아서 죽었을지 첫 봉을 썼어야 되네.
나이스. 잘, 잘했다, 그래도. 이거 아대가 나올 것 같거든?
양호해.
내가 캐리해줄게. 딱 기다려. 한 십오 지원은 캐리 못할
어, 성벽, 성벽, 성벽.
나이스.
아, 이거 맞았네? 근데 이거, 어, 깜짝이야. 어디로 빠질까?
천막 힐 안 한다.
천막다리? 아니, 이 층 천막다리?
천막다리.
어, 뛰고 싶은데?
가져볼래? 이 지점으로 가져해.
빠지고 싶은데 빠질 수가 없어. 빠질 수 있겠다. 뭘 쓰면 빠져야지.
라스트가, 오, 게이드.
나이스. 게이드 킨 건 잘 모르겠는데 나쁘지 않아. 아니, 나쁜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너한테 간다?
야, 우리를 버린다, 우리 버린다, 우리를 버린다.
이거 빨리 와서 일해야 돼. 천막, 에, 천막다리 와봐. 누구 그래?
근데, 기이고.
사막? 예고?
아니, 기이고 해독기 위치를 너무 안 좋게 잡았네. 저기 개활지를 잡았네.
어? 어그로 아닌데? 어?
어, 뭐야? 이제,
뭐 이러면 안 되는데.
야, 너, 여기 돌린 게 맞나? 잠깐만. 상대 계속기 돌렸지?
이 돌려야 될 것 같은데? 그럴걸? 나 부엉이 하나, 두 개 있다?
아. 야, 이러면 나 풀피 어때?
나쁘지 않아. 풀피 해야 될걸? 부엉이 좀 일찍 콜해봐.
여기가 돌았나? 나 지금 봐봐.
봐줘.
나이스.
안 때리면 개이득이지. 때리네. 나한테 거울 쓰는 것 좀 바로 말해봐. 아, 거기 있었다.
아, 포탈 뭐야, 이거.
커버?
아니, 한대 커버를 하는 게 아니었는데, 쟤가 나랑 똑같이 해가지고,
어... 한번 죽었다, 쟤. 알로 오면서 죽으면 안 되는데. 하나? 어, 쟤 말 이상한데? 느낌 없는데?
포탈을 안 탈라는데, 그래서?
알로 온다, 알로 온다, 알로 온다, 알로 온다. 어, 아니네?
헉? 나오고, 나오고.
힐을 할까, 그냥? 어?
너굴, 너굴, 너굴.
못하는데? 일지랄.
여기 돌리자, 얘들아. 너 손절이야?
아니, 기계공학으로. 센터학으로.
나 헬한다?
아, 빨리 힐해봐. 뭘 못 뺐네? 아, 쉣. 제발. 아, 나이스. 쟤 실수했다. 실수 안 했다. 아, 이거 안 좋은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냐? 아, 말이 진짜, 씨. 나이스. 이거 좀 크다.
존나 길어, 이거. 존나 긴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돌릴 수 있냐?
나이스. 나는 여기 빨릴 수 있는데, 너 맞으면 안 돼. 절대 맞으면 안 돼.
야, 킬까 말까, 킬까 말까, 킬까 말까, 킬까 말까. 한 대 맞고 키우자, 한 대 맞고, 한 대 맞고.
맞고 키면 되겠네. 맞고 켜. 나이스. 야, 부엉이 빨리 콜해야 돼. 부엉이 빨리 콜해봐.
기다려봐. 지금, 지금 봐봐. 아, 나, 나 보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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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지마.
뺐다.
일지점 간다, 일지점, 일지점.
이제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몇 퍼지?
텔포 없으니까 이겼는데, 그냥?
아, 일찍 못 땄다.
나이스 기계.
나 로크 타고 간다. 나 어그로 아니야.
내 문화지.
근데 거울 지금 쏙 빠졌으니까
사지점 지금 따거든? 일지점 땄대.
못 땄을걸?
먼저 갈게 하는데? 야, 잠깐만, 우리 세 명 여기 다 있는데? 어, 다- 나이스. 저기 골 잠수다.
잠승이 아니야, 나 어그로야.
어, 니가 거기 있는 거구나.
야, 개구 어디지?
모르겠어.
아, 반대편까지 못 갈 텐데. 로코 타야겠다.
죽어야지.
것 같기도 하고. 거울만 안 쓰면 하나 있어.
보응이 있지? 그래?
될 것 같다.
어, 너. 미친.
야무지게 쓰네.
오. 나간다. <laughs>
의지랄. 으, 노똥.
탈이. 오케이. 야, 잠깐만, 나 화장실 좀 갔다.
나이스. 야무진 유튜브가. 제발 감샤들 내절 좀 해자, 제발. 아, 윌이네. 아, 윌 싫은데. <coughs> 야. <coughs> 야. 아. 어, 용병옥으로. 이러면 손절. 음. 암흑으로 가. 윌 상대할 때 샤먼으로 여기 포탈 들어가는 척 하는 것도 괜찮음. 그럼 윌 혼자 들어가거든요. 어에? 선부엉이? 아이 미친. 아이 미친. 아, 까비. 어쩔 수 없다. 너무 구려 묘지. 근데 플래시 뺐으니까 이번 턴에는 한번 기회 있거든요? 이번 턴에 한번 기회 있어. 플래시가 없어서. 아, 근데 해놓겠는데 쏘리. 이번에 기회 한번 있어. 최대한 시간 끌어. 이번에 기회 있어. 아이고, 야, 이건 음... 잠깐만. 손재한테 갔나 본데? 아닌가? 아, 손재한테 간다. 나 힐 받다. <gasps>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아쉬운데? 완전 할만했는데. 풀존재.
아, 쉣, 쉣. 어, 미친. 어, 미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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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기 운전 빡세죠? 오! 오! 에이, 여긴 안 되지. 나이스, 아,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아, 근데 탐삼씨? 제발. 에이. 아, 에바임. 아, 진짜 이거. <laughs> 아, 이거 이게 각 나오는데 자꾸. 왜 그러는 거지? 현재 여기 있네. 아, 센터 지킨다. 내가 살려야겠네. 그냥 빨리 살려버려. 제발. 나이스. 우후! 개꿀. 아, 제발 꺼져, 탐사원, 제발. 이상한 짓, 이상한 짓 좀 하지마. 어먼 개사기. 어, 힐하고 천천히 하자. 와, 상황 너무 좋아. 지금부터 다 이기면 칠승 가능해. 이제 진지하게 해야 된다. 내 그 삶이 달린 문제야, 이건. 쉣. 나이스. 아, 근데 윌 상대로 탐사원 좋다. 나이스. 플래시 뺐어요. 해독기를 지금 라스트 두 개 잡고 있어서. 어, 미친. 켜. 나이스. 이거는 가시 빼자. 무승부 이상 일곱 번이라도 하면 만원. 어? 오케이. <laughs> 아, 미션 감사합니다. 미션 감사합니다. 펠이 없어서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은데? 손자 일로와. 손자야. 저 어디가? 아니, 그거 맞아? 아니, 굳이? 아니, 굳이? 왜?
어, 근데, 어, 뭔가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이거 울탈 되겠는데? 샤먼 개사기. 근데 이거 좀 위험하지 않았을까? 이거 굳이? <laughs> 아, 이거 너무, 조금이 아니라 너무 위험했던 것 같은데? 일단 뭐 결과적으로 나이스긴 한데, 음, 굉장히, 굉장히 <laughs> 게임 위험하게 하네. 음. <laughs> 굉장히 위험했어.